세제함 관리 방법을 알려주세요. 세제함은 드럼과 내부 호스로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도어만 열어 환기를 하여도 세제함까지 환기가 가능합니다. 세탁이 종료된 후 환기하실 때는 세탁기 도어를 열어주세요. 세제함 청소 방법. 세제함의 손잡이 부분을 충분히 깊게 잡은 상태로 세제함을 당겨주세요. 세제함 분리 버튼을 눌러 세제함을 분리해주세요. 일반 선택 세제함 마개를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 빼주세요. 일반 선택 세제함 뚜껑을 분리해주세요. 일반 세제함과 선택 세제함 내부의 굳은 세제를 물로 세척한 후 물기를 닦아주세요. 세탁기 내부의 세제 찌꺼기를 칫솔 등을 이용하여 청소해주세요. 세제함을 조립해주세요. 일반 세제함과 선택 세제함에 맞게 세제나 유연제를 보충해주세요. 세제함은 세제 잔여물이 쌓이지 않도록 한 달에 한두 번 세척하고 세제 또는 유연제를 보충하거나 변경할 때에는 세제함을 청소하세요.